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유월 삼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s my love too much?
굿나잇 단국.
Is it just enough for you? For you? 'Cause it's getting late. Would you like to stay?
사람에게는 채움보다 비움이 더 필요한 순간이 있다고 합니다. 꽉 차버린 스케줄, 지친 몸에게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흘려보내는 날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여러분, 힘이 들 땐 잠시 멈추고 가까이에 있는 쉼터에서 쉬어가세요. 날 가장 믿어주는 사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 여러분을 위한 쉼터가 가까운 곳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채워야 할 때도 있지만 비울 때 제대로 잘 비우고 잘 쉬어둬야 쉽게 지치지 않고 오래 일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월 삼일 굿나잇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Mm, feelings are hard, but I feel 'em in my chest. A tiny war within. But when I pull you closer, girl, I can't explain, but I, I wanna do whatever you wanna do. If you wanted to, girl, we could cross that line. No, we've been friends and love only knows broken ends. Yeah, that's what you said, but girl, let me change your mind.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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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se feelings are hard to find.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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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s are hard, yeah. And I know, and I know that it hurts sometimes, that it hurts sometimes when I'm with you. And I know, and I know that it hurts sometimes, that it hurts sometimes, but I miss you. And I know, and I know that it's on your mind, that it's on your mind when I kiss you. But I wanna do whatever you wanna do. I wanna do whatever you wanna do. If you wanted to, girl, we could cross that.
거울 속에 내 표정 봐봐.
DKBS 주간아이돌.
기다려온 뒤래 연습했던 손들 인사도 그대로 하면 돼. 헤어스타일 체크하고 한번 turn around. 발걸음은 매일 걷던 그 길로.
노래와 춤, 랩과 팬서비스까지 그야말로 모든 분야를 섭렵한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돌인데요. 아이돌에 대해 궁금하다, 더 깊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주 이 시간 저와 함께 아이돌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각양각색 K 아이돌에 대한 모든 걸 알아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저는 DKBS 주간 아이돌의 일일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내 이름은 말야.
Hey, 안녕. 한마디 건넬 때 주변 소리 cancel, 네 말소리는 playlist. Yeah. 질문은 나의 공개 알려줘 너의 이름이 뭐야. 너와 내 거리는.
차가운 계절은 지나고 봄이 또 찾아왔죠. 이렇게 시린 겨울을
DKBS 주간아이돌, 오늘의 아이돌은 바로 육 인조 보이그룹 비투비입니다. 비투비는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에 데뷔한 아이돌 그룹인데요. 그룹명은 본투비트, 비트를 위해 탄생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 그룹명처럼 비투비는 새로운 음악과 압도적인 무대들을 선보이는 것이 특징이죠. 그럼 첫 곡으로 비투비의 봄날의 기억 듣고 올게요.
어제의 추억이 내일은 그저 잊혀지기를. 난 지금 네게 가고 있는 길이야. 봄의 끝보다 훨씬 빠르게
이번엔 비투비의 팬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투비의 공식 팬덤명은 멜로디인데요. 비트와 그의 짝꿍인 멜로디가 만나면 노래가 된다는 뜻에서 착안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또 팬덤의 공식 색깔은 슬로우 블루인데요. 파란색 응원봉이 여러 개 모이면 물결처럼 예쁘게 빛나는데 그래서 비투비는 팬들을 푸른 물결이라고 자주 표현한답니다. 그럼 비투비의 너 없인 안 된다 함께 듣고 오시죠.
너 없인 안 된다 해줘.
너 없인 안 된다. 난 너여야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결국 너야. 후회하기 싫다. 너를 사랑한다. 'Cause you are the only one. 나는 너뿐이라는 걸.
Action. Action. B to be in the place to be. Action.
Ready, set,
Action.
어제 너와 헤어졌어. 실감이 정말 나질 않아. 위로 따윈 필요 없잖아.
비투비가 데뷔 이후 처음 크게 주목을 받은 건 이천십사 년 지금 듣고 계신 비투비의 뛰뛰빵빵 음악 활동 때입니다. 이 노래는 데뷔 후 비투비가 음악방송 첫 일 위 후보에 들 수 있게 했고 이후 이공이사 엠비씨 가요대제전에 참가해 공연도 했다고 하는데요. 참 신나고 중독성 있는 노래랍니다. 그럼 비투비의 뛰뛰빵빵 마저 듣고 오시죠.
먹고 자고 또 뒤척이다가 네 생각에 눈물이 나요. 답답해 운전을 하다가 흘러나오는 음악에 처음엔 다 그래.
그룹 비투비는 노래 실력으로도 정말 유명하지만 이걸로 더 유명하다고 합니다. 바로 비글돌 비투비. 모든 멤버들이 누가 누가 더 드립을 잘 치고 더 많이 웃길 수 있는지 늘 경쟁하는 그룹이라고 해요. 퇴근길이나 에스엔에스 사진, 심지어는 음악방송 무대에서도 평범함을 거부하는 듯한 비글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럼 비투비의 무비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Make history or not, 널 향해서 있어 all night, alright.
조금 어지러워 날 좀 붙잡아줘. 가슴만은 따뜻해. 난 거짓말은 잘못해. 사실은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My life is incomplete. It's missing you.
오늘도 하루 보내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계속해서 보이그룹 비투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엔 그룹의 실력적인 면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실력파이자 발라드들로 유명한 비투비. 비투비는 실제로 보컬 라인 모두 실용음악을 전공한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그만큼 기본기가 탄탄하고 보컬 라인 모두가 메인 보컬에 준하는 실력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럼 비투비의 그리워하다 듣고 올게요.
그동안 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네 yeah. 아직도 내 마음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처음부터 뛰는 가슴을 시작해 다 좋아.
아이돌 홍수라고도 불리는 이천십이 년 데뷔 아이돌. 그중 현재까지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그룹 비투비는 데뷔 이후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까지 무려 천사백팔십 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전까지는 데뷔 이, 삼 년 안에 지상파 일 위를 하지 못한다면 실패한 아이돌이라는 인식이 있었는데요. 비투비가 데뷔 오 년 차에 일 위를 달성하며 대기만성형 아이돌로 자리매김했다고 합니다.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그만큼 열심히 달려 결국 성공한 그룹, 참 멋진 것 같네요. 그럼 비투비의 The Feeling 듣고 오겠습니다.
우주보다 더 멀리 더 높이 커진 마음이 난 싫지 않은 걸 그게 너라서.
True love, 그토록 꿈꿔왔던 단 하나뿐인 사랑, 꿈결 같은
비투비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무엇일까요? 제 생각엔 바로 음원을 삼킨 듯한 고퀄리티의 라이브 실력인 것 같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비투비는 데뷔 초부터 라이브를 고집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아이러니하게도 립싱크를 못해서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룹의 립싱크 영상을 보면 굉장히 어색한 멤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그 덕분에 라이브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다고 해요. 그럼 비투비의 Heaven 듣고 올게요.
나의 맘을 가득 담아 반짝이는 모든 순간 다 주고 싶은 그댄 하나뿐인 heaven. 바라고 바라줘 난 그대가 행복.
아직도 가슴 벅찬 잊을 수 없는 이야기들, 꿈꾸던 모습의 날 천천히
보컬, 심지어 개그에서도 타 그룹에 밀리지 않는 비투비가 못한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 있다고 해요. 바로 멋지고 칼 같은 군무, 댄스 실력입니다. 비투비는 사실 아이돌이 아닌 밴드로 데뷔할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멤버 민혁과 프니엘을 제외하면 모두 춤을 배운 적이 없어 비교적 복잡하고 화려한 안무가 없는 편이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안무를 선보여 댄스 가수로서의 정체성은 지켜가고 있다고 해요. 그럼 비투비의 Yes I Am 듣고 올게요.
Yes, I'm 너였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꿈꿔왔던 사랑. 굽이치는 파도를 타고 oh, 흘러 흘러 떠나고 싶어.
DKBS 주간아이돌, 오늘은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동안 비투비를 비롯한 다양한 아이돌 그룹들 함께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한 학기 동안 함께했던 월요일 저녁이 여러분께도 우리 스태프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비투비의 흘려보내 보내드리며 마지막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디 허진주, 엔지니어 박이진, 아나운서 김민서, 저는 일일 진행을 맡은 박은혜였고요. 다음 학기에는 더 재밌고 새로운 코너들 준비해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끝을 알 수 없는 건 너뿐이 아냐. 너에게 소리쳐 끝이 아니야. 아직 조금 이를 뿐이야. 아직 조금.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박이진, 진행 박은혜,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